중년에 접어드신 분들 주목해주세요. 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음식 5가지. 혹시 요즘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, 설사 자주 겪으시나요? 장 건강을 망치는 음식 매일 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부터 딱 1분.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가공육, 햄, 소시지, 베이컨. 방부제, 첨가물 투성이입니다. 유익균은 줄고 유해균이 늘어나요. 두 번째, 정제 탄수화물. 흰빵, 쿠키, 케이크. 섬유질은 거의 없고 당분만 가득. 장 속 나쁜 세균들이 파티합니다. 세 번째, 설탕 음료. 콜라, 에너지 드링크, 달콤한 커피. 과도한 당분이 장내 염증을 키우고 유익균을 무너뜨려요. 네 번째, 트랜스 지방 과자, 튀김, 패스트푸드. 장벽을 약하게 만들어서 독소가 몸 안으로 새어들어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인공 감미료. 무설탕 음료, 다이어트 껌. 당은 없지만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려서 오히려 장을 약하게 만듭니다. 장 건강은 전체 건강의 시작입니다. 지금 이 5가지만 줄여도 몸이 달라질 거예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함께 건강해져요.